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 월간 MVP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지영입니다. 조아제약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제약사에서 주최하는 프로야구 시상식이죠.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을 2009년부터 무려 13년 동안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올해는 아주 특별하게 월간 MVP 수상자의 온택트 인터뷰를 마련해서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있고요. 수상자와 함께 어려운 이웃을 향해 선행을 실천하는 뜻깊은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다시 한번 kt위즈 파크로 출근을 했습니다. 벌써 두 번째 수원으로의 출근인데 그만큼 올 시즌 이 KT의 성적이 좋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KT 위즈의 승리 보증수표 고영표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생애 첫 월간 MVP 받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팀 선수들이나 감독님, 코치님이 저를 많이 믿어주시고 또 도와주셨기 때문에 MVP 수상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좋은 경기에서 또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